자, 그럼 저희 공포썰 동아리 모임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그럼 누가 먼저 하실래요? 저 먼저 하겠습니다. 그날은 비가 추적추적 내리는 날이었어요. 학교 가는 길에 비가 와가지고 우산을 쓰고 학교로 갔어요. 근데 이상한 게 아무리 비가 온다지만 주변에 사람들이 한 명도 없는 거예요. 그러다가 느낌 이상해서 아래를 봤는데 비 때문에 양말이 다 젖었어요. 아! 하루 종일 축축한 그 느낌! 아, 샌들에 양말을 신다니, 그것도 비 오는 날! 그날 집에 가서 양말을 벗으니까 하얗게 퉁퉁 불어가지고. 아, 그만 얘기해주세요. 그 정도면 충분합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이번에 제 썰 풀어볼게요. 어느 늦은 밤에 집에서 혼자서 쉬고 있었어요. 아, 그런데 그거 아시죠? 사람이 볼 수 있는 시야각이 생각보다 넓잖아요. 그래서 티비를 보고 있는데 옆에 뭔가 잠깐 보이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뭐가 있는지 확인하려고 용기 내서 고개를 돌렸는데 돌렸는데 설마 귀신? 아니요, 바퀴벌레가 있었어요. 아, 귀신보다 무서운 바퀴벌레! 보통 바퀴벌레가 한 마리 있다는 뜻은 여러 마리! 아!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아, 정말 일요일 밤에 어울리는 얘기네요. 말도 안 돼. 일요일 밤이요? 어, 예, 무슨 문제라도. 그럼 내일이 월요일! 아, 황금 연휴 뒤에 찾아오는 월요일이라니! 아, 아, 너무 무서워요. 오늘 얘기는 여기까지 하시죠. 아, 너무 늦은 시간이라 내일 출근에 영향 갈까봐요? 아니요. 어, 그럼 저분 또 기절하셨어요.